자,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도 하고요. 또 이차 전지 소재도 하고 뭐 그런 기업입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 천오백억인데 업계에서 한 일조 오천억 정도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일조 오천억 정도를 평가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 하면 일조 오천억 정도를 평가하니까 이게 한 일조 삼천억만 가면 먹을 게 너무 적어지죠.
네.
하다 보니까 이게 일조 삼천억만 가면 이렇게 걸려버립니다. 그래서 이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지만 박스권 대응을 해줘야 되는 종목이에요. 우리가 어 일조 오천억이면 한 이쯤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조 오천억이 한 이쯤 되다 보니까 이제 문제는 일조 오천억 정도는 평가를 받으니까 이게 일조 삼천억을 넘어가면은 문제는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떨어지고 대신 또 심하게 떨어지자니 떨어지면 또 너무 싸지니까 또 이 밑으로 어느 정도 떨어지면 또 바닥을 또 쳐요.
음.
그러니까 이 안에서 계속 박스권 나오는 기업이기 때문에 요 기업들은 가만히 들고 있기보다는 매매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위치에서는 위쪽으로 방향을 틀고 가고 있는 위치니까 일단 보유를 하셔도 되고요. 제가 얼추 봤을 때 칠만 원 넘기는 건 어렵진 않을 것 같고 대충 칠만 원 넘어서 한 칠만 오천 원 부근에 오면 이번에 한번 팔았다가 또 다시 한번 기다려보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두 번째가 네, 엘엔에프.
다음은 엘엔에프죠. 네.
자, 엘엔에프는 한번 들고 버티셨으면 하는 얘기를 좀 드리겠고요.
아, 그래요?
어, 요것도 지금 한 업계에서 일조 오천억 정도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엘엔에프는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국내 이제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질 뭐 이런 것들인데 지금 양극재 쪽에 하는 업체가 엘엔에프하고 에코프로 이 두 개 업체가 하거든요. 이 양극재 쪽이 지금 뭐 수요가 뭐 어마어마하게 폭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 자체도 굉장히 좋지만 앞으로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더 있고요. 업계에서는 일단 연말 일조 오천억 정도 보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이 일조 이천억이다 보니 요것도 지금 여기가 일조 삼천억이에요. 좀 전에 솔브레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조 오천억 정도 평가를 받는 기업은 일조 삼천억 정도 가면 거기서는 먹을 게 좀 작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좀 조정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근데 올 하반기에는 지금 이 전기차 관련된 이슈가 불거질 게 워낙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지난번에는 조금 조정이 나왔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게 이렇게 쓰러질 기업은 아니거든요. 예, 쓰러질 기업은 아니다 보니까 지금 다시 들어올려서 네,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연내 한번 고점을 뚫어낼 가능성이 제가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요.
네.
요거는 뭐 그냥 연말까지 쭉 한번 들고 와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보유 의견 주셨고요. 다음 부산산업입니다.
자, 부산산업은 일단은 좀 매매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슈가 불거져서 네, 뜬 거고요. 이것도 뭐 남북경협 관련된 이슈 때문에 움직인 거기 때문에 예, 요거는 일단 철저하게 트레이딩을 하는 관점으로 보는 게 맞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업계에서 평가하고 있는 가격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그러면 이십오만 원 여기니까 뭐 다 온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래서 어 지금 쭉 빠져버렸는데 뭐 이십만 원 위로는 충분히 반등 나올 것 같습니다. 요 반등 나올 때 치고 나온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마지막 종목입니다. SK이노베이션입니다.
자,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워낙 뭐 덩치가 있는 무거운 기업이죠.
음.
자, 일단 요거는 저희가 좀 중기로 가느냐 단기로 가느냐라는 관점인데, 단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지금 요 안에 박스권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박스권에 빠져 있는가라는 부분을 잠깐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잠깐 요거는 실적을 좀 봐드릴게요.
네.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지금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냐 하면 올해가 한 일조 구천억, 내년에 이조 이천억 정도 나오거든요. 작년에 이조 천억. 자, 가만히 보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작년에 이조 천억, 올해 일조 구천억, 내년 이조 이천억, 뭐 그 다음에도 이조 삼천억이 돼 있지만 일반적으로 대충 얼마 버는 회사인가요? 얼추 보면 연한 이조 이천억, 그러니까 이조 원 내외 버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하나 단점이 뭐가 있냐면 장점은 따박따박 이조를 버는 기업이고요. 단점은 맨날 이조만 버는 기업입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정답이 나왔네요. 어, 주가라고 하는 것은 이익이 늘어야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장점은 일 년에 한 이조 이천억 원 따박따박 버는 기업이고요. 장점이고요. 단점은 맨날 요거만 버는 기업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주가는 이미 이만큼 버는 걸 반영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하니까 이걸 반영하고 있다는 얘기는 앞으로 이익이 늘지 않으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박스권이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괜히 박스권이 아니라 그냥 이 안에서 이조 이천억 버니까 떨어지자니 싸니까 하방을 잡는데 올라가자니 이익이 안 느니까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박스권 나오는 기업인데, 제가 봤을 때는 올 연말까지 계속 박스권일 것 같아요. 다만 이조 이천억 정도 버니까 업계에서는 우리가 정유업체들은요 보통 열 배까지 안 주고 음, 워낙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크게 성장을 장기적으로 못한다고 다들 보고 있어서 보통 여덟 배 정도 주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여덟 배로 계산하게 되면 얼추 한 십팔조 원 정도 값어치가 돼요. 지금이 얼마냐면 십칠조 팔천억이니까.
음.
음, 그래서 요 가격대에서는 크게 빠질 주가는 아니고 올라오는데 대신 요렇게 올라오면 때려줘야 되는 종목이다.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